꼬들꼬들한 무말랭이를 만들어 볼게요. 건고추잎 오십 그램을 물에 불려 놓고요. 무말랭이는 절대 물에 불려 놓지 마세요. 빨래하듯 많이 주물러서 찬물에 세 번 깨끗하게 헹궈주면 말릴 때 먼지라든지 이물질이 다 씻겨지고 무말랭이는 말랑말랑해져요. 말랑말랑해진 무말랭이를 면보자기에 꼭 짜서 물기를 제거하고 고춧가루 다섯 스푼을 넣어서 수분이 무말랭이에 다 스며들도록 잠시 옆에 둘게요. 불려진 고추잎도 물에 헹군 뒤 끓는 물에 삼 분만 삶아서 물기를 꼭 짜줍니다. 꼭 짜놓은 무말랭이가 기다리고 있는 동안 양념장에 들어갈 채소를 만들게요. 고추, 쪽파는 무말랭이 길이와 같은 크기로 자른 뒤 간장, 설탕, 간마늘, 그리고 매실, 참기름, 물엿을 섞어서 고춧가루로 버무려 놨던 무말랭이에 양념과 건고추잎을 넣고 많이 주물러 무쳐보세요. 자, 보세요. 바닥에 물기가 하나도 없죠? 다 드실 때까지 식감이 꼬들꼬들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무말랭이를 만들었습니다.